미국 동부 전역이 기록적인 눈폭풍 윈터스톰 펀의 영향으로 도시 기능이 마비됐습니다. 폭설은 잦아들었지만 강추위와 빙판길이 이어지면서 정상화까지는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보도에 뉴욕지사 김응교 피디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마지막 주말, 미국 동부 연안이 거대한 동토로 변했습니다. 일요일 새벽부터 본격화된 눈폭풍은 뉴욕과 뉴저지, 펜실베니아를 거쳐 보스턴까지 북상하며 도시 기능을 마비시켰습니다. 이번 눈폭풍은 윈터스톰 펀으로 명명되었으며 텍사스와 중서부에서 발생해 수천 킬로미터를 가로지르며 폭설과 결빙, 기록적 한파를 동반했습니다. 동부 주요 대도시를 중심으로 일요일부터 쌓이기 시작한 눈은 월요일까지 이어졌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오십 센티미터에서 최대 팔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기록적인 적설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욕을 포함한 주요 도시에서는 수천 편의 항공기 운항이 취소되었고 주요 간선도로가 마비되며 극심한 교통혼란이 빚어졌습니다. 특히 뉴욕시와 주변 지역에서는 모든 공립학교가 원격 수업으로 전환되었고 주요 도시의 지하철 지상 구간과 근교열차는 월요일까지 제한적으로 운행되는 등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발생했습니다.
You can't even get your car out. It'll take you an hour to take your car out 'cause this, all, this is all gonna freeze. It's all gonna be ice. So, I don't know. If you're religious, start praying.
가시거리가 제로에 가까운 화이트아웃 현상이 곳곳에서 발생했으며 이로 인해 미 동부 주요 고속도로에서는 수많은 차량이 고립되기도 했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긴급 브리핑을 통해 이번 월요일은 평소와 같은 출근길이 아닐 것이라며 제설 차량의 통행을 위해 모든 시민은 가급적 집에 머물러 달라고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Number one, if you can be off the roads, that is the best advice. Stay off the roads. They're gonna be slick, icy, snow covered. And if you can stay home with these extremely cold temperatures and hazardous roads, uh, you and your family will be much, much safer. So do this to help not just yourself stay safe on the roads, but also our plow drivers.
맘다니 뉴욕시장 또한 시 공무원들이 도시기능 정상화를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다며 끝나지 않은 한파 속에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며 인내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Nearly a foot of snow accumulated in parts of our city. And yet today, our city is up and running, thanks to the plans we put in place and the countless city workers who delivered on them. Please continue to monitor the cold temperatures that we are expecting over this coming week and to look out for one another.
눈은 월요일 새벽을 기점으로 잦아들었으나 동부 전역의 체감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며 빙판길 비상이 걸렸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한파가 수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 미 동부 지역의 기능이 완전히 정상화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에서 굿티비 뉴스 김은규입니다.